썬데이, 내일 혹시 시간 있으면 선생님 좀 도와줄 수 있어요?
아,
안녕하세요. 저는 이화여대 언어교육원 한국어 강사 박지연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앞에 대화를 잘 보셨지요? 여러분이 그 학생이라면 교수님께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? 앞에서 여러 학생들이 다양한 답을 써주었는데요. 사실 한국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대답하지 않습니다. 내일 고향에서 부모님이 오셔서 안 됩니다. 안 돼요. 할 수 없어요. 못해요. 네. 이런 표현들을 사용해서 학생이 교수님께 거절을 한다면 아마 교수님 기분이 좀 좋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 표현들은 직접적이고 또 단정적이기 때문이에요. 그렇다면 한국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거절할까요? 내일 고향에서 부모님이 오셔서 안 될 것 같습니다. 안 될 것 같은데요. 힘들 것 같은데요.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. 네. 이렇게 한국인들은 거절을 하는 상황에서 듣는 사람의 기분이 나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을 것 같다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말해요. 사실 을 것 같다는 추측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배우셨지요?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간접적으로 또 완곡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문장 끝에 는데요를 사용하면 더 공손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.
썬데이, 내일 혹시 시간 있으면 선생님 좀 도와줄 수 있어요?
선생님, 죄송한데 내일 고향에서 부모님이 오셔서 좀 힘든 것 같은데요.
그럼 어쩔 수 없지 뭐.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야겠네.